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. 바로 제이티비씨 드라마 굿보이 액션 장면에 대한 분석 기사입니다. 이 드라마 액션 보면서 어, 뭔가 좀 다른데? 하고 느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왜 이렇게 진짜 싸움 같고 어, 현실감 넘치는지 그 비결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배우들의 어떤 땀, 그리고 제작진의 철학, 이게 어떻게 딱 맞아떨어졌는지 핵심만 짚어볼게요. 자, 그럼 바로 음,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드라마 액션이 좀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. 역시 그 중심에는 배우들의 진짜 노력이 있다고 하네요. 기사를 쭉 보니까 주연인 박보검, 이상이 배우, 이분들이 대부분의 액션을 직접 소화했다는 점이 어, 가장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. 특히 그 일 회에 박보검 배우 롱테이크 액션, 혹시 기억나세요?
아, 네네. 그 장면 정말 인상 깊었죠. 그냥 길게 찍은 게 아니라.
맞아요. 대역을 거의 안 썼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카메라가 막 표정까지 다 잡아내고.
그렇죠. 그래서 보는 사람이 뭐랄까, 편집되지 않은 실제 싸움의 그 긴장감, 그걸 그대로 느끼게 되는 거죠. 몰입도가 확 올라가고요.
네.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요. 그 리얼함이 음, 김정민 무술 감독의 어떤 독특한 철학이랑 딱 연결된다는 거예요.
아, 김정민 감독님이요? 어떤 철학인데요?
네. 이 감독님 원칙이 액션은 캐릭터로부터 나온다. 이거거든요.
아, 액션은 캐릭터에서 나온다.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멋있게 합을 짜는 게 아니라.
그렇죠. 대본을 먼저 보고 캐릭터를 완전 파악하는 거예요. 그 인물의 성격, 배경 뭐 이런 것들, 그걸 바탕으로 액션을 디자인한다는 거죠.
와, 그럼 싸우는 모습만 봐도 캐릭터가 약간 보이는 거네요?
정확합니다. 예를 들어서 박보검 배우 캐릭터는 복싱 금메달리스트 출신이잖아요. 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정면으로 막 밀어붙이는 그런 강한 근접 액션 스타일을 보여주는 거고, 반면에 이상이 배우 캐릭터는 펜싱 선수 출신이었고요.
아하.
그래서 좀 더 빠르고 어, 절제된 그런 날렵한 움직임.
맞아요. 뭔가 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.
네. 그러니까 액션 자체가 그냥 볼거리가 아니라 그 캐릭터의 뭐랄까 과거, 성격 이걸 다 설명해주는 하나의 장치가 되는 셈이죠. 일종의 스토리텔링인 거예요, 액션이.
제가 그 분석 기사 보면서 진짜 좀 어, 놀랐던 부분이 이거였어요. 김정민 감독이 액션 완성도를 결정짓는 제일 중요한 요소로 배우의 어떤 신체 능력, 기술 이런 게 아니라 마음가짐을 꼽았다는 점.
네, 맞아요. 그게 좀 특이하죠.
네. 보통은 막 기술적인 거 얼마나 잘하냐 이걸 먼저 볼 것 같은데 정신적인 태도를 더 강조했다는 게 좀 의외였어요.
그렇죠. 여기서 말하는 마음가짐이라는 게 뭐냐면 배우가 그 캐릭터에 얼마나 깊이 몰입하냐, 그리고 이 액션에 얼마나 진심으로 임하느냐, 바로 그거예요. 예를 들면 위험한 장면인데도 아, 제가 직접 할게요 하는 그런 의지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새로운 동작 하나 배우려고 몇 달씩 진짜 땀 흘리면서 연습하는 그런 열정.
아, 대단하네요, 진짜.
네. 현장에서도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감독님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하면서 막 적극적으로 아이디어 내고 이런 모습들이 굿보이 배우들한테서 특히 많이 보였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서는 어떤 리얼리티, 그걸 만들어낸 핵심 동력이라는 분석이에요.
와.
어떻게 보면 믿음, 그게 근육보다 더 중요하게 작용한 셈이죠.
아, 믿음이 근육보다 중요하다. 되게 인상적인 말이네요. 그럼 이 모든 걸 좀 종합해 보면 배우들의 정말 뭐랄까 헌신적인 노력, 거의 몸을 던진 거죠. 거기에다가 캐릭터 서사를 액션 디자인에 딱 중심에 놓는 감독의 전문성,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완전 폭발적인 시너지를 낸 거군요. 그냥 더하기가 아니라 완전 곱하기 효과처럼요.
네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단순히 기술적으로 화려하고 합이 잘 맞고 이걸 넘어서는 거죠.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, 그리고 배우들이 정말 진심으로 참여하는 거. 이것이 바로 굿보이 액션이 그냥 만들어진 연기가 아니라 음, 진짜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그 힘의 원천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분석을 쭉 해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. 굿보이처럼 캐릭터의 그 사연, 이야기가 액션 장면 하나하나에 이렇게 깊숙이 녹아 있을 때 앞으로 여러분이 다른 영화나 드라마의 액션 장면을 볼 때 그 시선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거죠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그냥 막 싸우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싸우는지 그 싸움의 이유를 알게 되는 순간 어쩌면 그 감상 경험의 깊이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지 않을까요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